렌더링이 다 끝났는데 색을 바꿔야 한다고요? 이럴 때 유용한 시네마 포디 오브젝트버퍼 활용 팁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저의 개인작의 일부인데 만약에 제가 이 심장 부분에 있는 색깔만 바꾸고 싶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현재 상태에서는 마스크를 따거나 아니면 Lumetri Color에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이 부분의 마스크 키만 따오는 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제가 만들었던 작업분 일부이고요. 렌더 세팅을 보시게 되면 여러 가지 세팅이 있는데 일단 이것들은 다 무시해 주시고 New 클릭해 주십니다. 여기에서 Standard 설정해 주시고 그 전에 요 심장 object를 찾아주시면 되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바꿀 object를 찾아주시면 되겠죠. 여기 하트라고 나와 있죠. 여기에서 우클릭을 해주십니다. 우클릭을 하기 전에 이 하나만 클릭해야 되니까 유의해 주시면 되고 여기 있네요. 요 object입니다. 선까지도 저는 바라지 않기 때문에 네, 그냥 일괄적으로는 일단 다 선택을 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우클릭을 하신 다음에 render 태그에서 compositing 선택해 주십니다. 그리고 object buffer에서 enable 체크를 해주시고 나서 다시 세팅에 들어가 주신 다음에 네, multipass 클릭해 주시고 ObjectBuffer라고 나와 있을 겁니다. 네, post effect는 사실 상관이 없어서 그냥 넘어가 주시면 되고요. 이 object buffer만 신경 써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세팅이 돼 있던 이 frame set이 있기 때문에 진행을 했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세팅했던 프로젝트에서 그 프레임 세팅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특별히 여기에서는 굳이 아웃풋이 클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 save해서 경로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 어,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부분이 아니에요. Regular 이미지가 아니라 multipass 이미지만 신경 써주시면 됩니다. 네, 일례로 제가 세팅을 했던 게 지금 final 렌더링이 이렇게 걸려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여러가지 렌더링 setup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많은 구독과 많은 이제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남겨주시게 되면은 댓글로 이 프로젝트에 대한 이제 그 breakdown을 원하시게 되면은 제가 따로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multipass까지 다 지정이 됐던 거기 때문에 따로 렌더링을 걸기는 매우 힘든 상황입니다. 근데 특별히 material 아이디라고 나와 있는데 material 아이디에서도 요 가운데 링 부분과 심장의 윗부분이 동일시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더 어려워질 수도 있어요. 이 부분과 이 부분이 같은 material이 들어가 있다는 뜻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진행을 하냐면 여기 렌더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경로를 복사를 해줄 겁니다. 그리고 나서 피엔지에서 그대로 이 경로를 해주시게 되면 저는 path underbar 공일이라고 지정을 할 건데, 네, 우측에서 보시게 되면은 네, 우클릭을 하시고 나서 이게 경로까지 지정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경로 지정해 주시고 나서 더블 클릭 들어가시고 저장 눌러주시면 되고, 네, 그대로 렌더링을 진행을 합니다. 네, 아마 첫 장을 보시게 되면 놀라실 텐데 요, 요 화면이 보이는 거랑 레이어에서 싱글 패스에서 보이시는 거랑 다릅니다. 그래서 히스토리에서 아마 여러분들이 처음 렌더링을 진행하시게 되면은 이 히스토리가 보이게 될 텐데 여기 레이어에서 이미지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이걸 싱글 패스로 바꿔주시고 나서 요 버퍼 일 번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패스 공일 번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white and black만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이거를 통해서 어떻게 또 색깔을 바꾸시는지를 네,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After Effects를 켜주시게 되면은 저는 After Effects로 진행을 할 건데 프리미어나 포토샵에서도 가능합니다. 다만 포토샵에서는 이미지 단위로만 아마 쉬울 거예요. 저희 이걸 재생하시게 되면은 네, 이런 모습으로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제가 진행했던 프로젝트이며 여기에서 더블 클릭을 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설정했던 경로에서 첫 번째 거를 가져오시면 됩니다. 아니면은 귀찮으신 분들은 여기서 이 패스 폴더를 드래그하시게 되면은 네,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패스 레이어를 이렇게 위쪽으로 드래그해서 가져오게 됩니다. 아까 제가 크기는 중요하지 않다고 말씀을 드렸고 크기는 높여줍니다. 네, 그 상태에서 이 밑에 있는 레이어의 색깔을 바꿔줍니다. 그리고 복제를 해주는데 왜 복제를 해주냐면은 일단 밑에 맨 밑에 있는 걸 끄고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패스 버튼이 안 나왔을 텐데 하단에 보시게 되면은 여기 Expand or Collapse the Transfer 라고 있는 아이콘을 클릭하시게 되면 됩니다. 뭐 얘를 클릭하시고 나서 트랙 매트 나와 있는 거를 이렇게 드래그 하면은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처음에는 알파 매트로만 진행을 하게 됩니다. 알파 매트는 이제 이미지 흰색과 검정색인데 지금 저희가 바라보는 이거는 흰색과 검정색은 맞지만 흰색 색이 채워져 있고 검은색 색이 채워져 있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버튼을 클릭했을 때 원래는 이쪽 이 투명도가 적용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luma matte로 적용해야 됩니다. 이걸 좀 쉽게 보는 방법은 윈도우에서 info, info라고 있는데 검색 클릭하시게 되면은 info가 나와 있고 다시 해볼게요. 네, 그리고 나서 선택하시게 되면은 여기 알파 부분에 이백오십오라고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알파가 안 빠졌다는 뜻이에요. 네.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이번에는 이 버튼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아까랑 다르게 알파가 영으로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다시 이 아이콘 누르게 되면 뚫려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네, 이렇기 때문에 배경과 색이 들어간 오브젝트를 레이어를 두 개로 구별한, 구별한 것이고 다시 켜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간단하게 hue만 넣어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요 골드 부분의 색깔만 바꾸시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렌더링이 진행됐으면은 해당 오브젝트만 뽑아서 할 수 있고요. 아까 제가 설명드렸듯이 material color라는 것도 있는데 material 아이디라는 것도 있는데 material 아이디도 한번 불러와 볼게요. Material 아이디 같은 경우에는 이 material마다 따로따로 이렇게 들어가지게 되는데 겹치는 것도 있고 지금 보시게 되면은 비슷한 색깔이잖아요. 아예 다른 상반된 색깔로 해야지 진행이 편한데 이렇게 비슷한 색깔로 진행하시게 되면은 어렵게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material 아이디를 미리 뽑아놓고 나서 한 번 더 이렇게 필요할 때마다 ObjectBuffer를 렌더링하는 편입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저는 심장 색깔은 약간 붉으스름한 색이기 때문에 약간 붉은색으로 바꿔볼 거고요. 네, 그러면은 제가 딱 원하는 대로 색깔을 조정할 수 있게 됩니다. 네, 그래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